내가 죽으면 유산의 십 퍼센트는 국채에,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전부 S&P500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라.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이 아내에게 남긴 유언은 충격적일 만큼 단순합니다. 자신이 평생 일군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도 아니고 왜 하필 시장 전체를 사라고 했을까요? 버핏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월스트리트에 내로라 하는 천재 펀드 매니저들도 수수료를 떼고 나면 장기적으로 시장 평균 지수 S&P 오백을 이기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사실을 말이죠. 실제로 버핏은 헤지펀드 업계와 십 년 수익률 내기를 해서 압승을 거두기도 했습니다. S&P 오백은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우량 기업을 모아놓은 바구니입니다. 실적이 나쁜 기업은 알아서 퇴출당하고 혜성처럼 등장한 혁신 기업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. 즉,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rebalancing이 되는 지구상에서 가장 효율적인 투자 시스템인 셈이죠. 개별 종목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그냥 미국 자본주의 그 자체에 투자하고 수면제를 드시는 게 십 년 뒤에는 가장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지도 모릅니다.